사랑하는 여러분, 한 주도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사는 우리의 인생이 되길 원해요. 우리 짤막한 말씀 한 구절로 또 영의 양식을 먹어볼까요? 성경 말씀은 요한복음 1장 4절 5절입니다. 그분 안에는 생명이 있습니다. 그 생명은 세상 사람을 비추는 빛이었습니다. 그 빛이 어둠 속에서 빛을 발했지만 어둠은 그 빛을 깨닫지 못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창세기를 마치고 우리는 이제 요한복음을 공부하게 됩니다. 요한복음에서 우리에게 보여주고자 하시는 유일한 분이 바로 말씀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이죠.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영원한 소망이 되기 때문입니다. 구약의 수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소망을 가지고 바라보았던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니 그 예수 그리스도 안에 생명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죄는 우리에게 어둠을 가져다 주고 죄는 우리에게 죽음을 가져다 주죠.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는 그 어둠을 변화시키고 그리고 죽음 대신에 생명을 가져다 주시는 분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죄로 인해서 우리는 어둠 가운데 놓여져 있었고 우리는 죽음 가운데 놓여져 있었죠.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생명을 선물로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코로나19로 인해서 전 세계 많은 사람들이 질병으로 고통당하고 또 정말 수십, 수백만의 사람들이 죽어가는 현실 속에서 우리에게 이 생명의 소중함이 잘 느껴지지 않을 수 있어요. 어쩌면 죄가 우리에게 주는 가장 치명적인 것이 바로 이것이 아닐까요? 한 생명의 소중함을 잃어버리고 사는 거죠. 생명의 소중함을 무디게 만드는 거죠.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 안에 생명의 소중함을 가르쳐 줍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생명이 있음을 그리고 생명 되심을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생명은 뛰게 하죠. 우리의 심장을 뛰게 하고 우리가 살아갈 이유와 목적을 주게 하며 우리에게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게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생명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붙들고 어둠 속에서 나와 밝은 빛 가운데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한번 묵상할 것이 있어요. 나를 어둠 속에 있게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내 환경 가운데 나에게 있어서 어두운 부분이 어떤 것일까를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생명의 밝은 빛이 나의 어떤 부분들을 밝게 비추기를 원하는지 한번 이 말씀을 묵상하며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의 생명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묵상하기 원합니다. 세상은 어둠 가운데 있지만 주님은 우리에게 밝은 빛과 생명이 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음을 기억하고 우리의 인생 가운데서도 어둠이 빛으로 그리고 죽음이 생명으로 바뀌는 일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말씀을 묵상한 것을 적어볼까요? 나를 자꾸만 어둠 가운데 있게 만드는 것이 있다면 무엇인가요? 내 마음과 생각을 어둡게 하는 환경이 무엇입니까? 예수님의 생명의 빛이 나의 어떤 부분을 비추기 원하나요? 예수님께서 나의 이런 부분들을 밝게 빛나게 해주시고 비추어 주세요 라고 생각하며 기도하고 싶은 것을 적어봅시다.